안녕하세요. 화창한 수요일 아침입니다. 막 녹음을 시작하는데 막 층간소음이 들리네요. 어제 오늘 마감에 쫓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도 어찌어찌 뛰어가는 거 보니까 닥치면 다 하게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처럼 마감에 쫓기시는 분이 계시다면 힘내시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좀 애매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고 싶은데요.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좀 어렵지만 이런 겁니다. 생각하는 방식. 모르는 문제를 만났을 때, 생소한 문제를 만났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인가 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생소한 걸 만나면 생명의 위협을 줄지도 모르니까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원시시대부터 내려온 동물의 본능이겠죠. 그러나 현대인들이야 어지간히 생소한 걸 만나도 생명의 위협을 받을 일은 별로 없죠. 예. 그러고 나면 이 생소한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나 뜻밖의 많은 사람들이 이 생소한 것에 대해 천천히 합리적으로 이해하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그러니까 신뢰할 만한 사람들의 평을 그대로 믿어버리거나 또는 기존에 자기가 알고 있던 것 중에서 제일 비슷한 것과 같은 거다, 그렇게 간주해버리곤 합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평가를 내리는 거죠. 이런 걸 보통 직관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사실 직관이라는 게 없다고 보는 쪽입니다. 그냥 자기가 알던 경험에 끼워 맞추는 거죠. 탱구 울음소리가 들어갔네요. 이런 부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heuristic 이런 개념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찌되었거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사람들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새롭고 생소한 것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잘 안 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쉽게 말하면 이제 과학적 방법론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죠. 이게 그렇게 힘든 모양입니다. 가급적 선입견을 배제하고 추정을 배제하고 아무것도 모른다, 나는 이것에 대해서 정말 모른다 라는 가정하에 하나씩 하나씩 단계적으로 검증을 해나가면서 전체적인 이해를 하고자 하는 자세. 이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성하고는 굉장히 거리가 먼 접근 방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게 꼭 필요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발생하는 상당수의 문제들이 이렇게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갖추지 못하고 선입견이나 직관적 사고방식에 의해 발생한 맹목적인 믿음들 때문에 생겨나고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도 이제 그것은 알기 싫다를 녹음하러 가는 날인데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그 얘기가 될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것을 발견할 때 어떤 사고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가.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 진짜 전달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삐딱하게 들으면 그래서 내가 바보라는 얘기냐, 당신은 알고 나는 모른다는 얘기냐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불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맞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모두 같은 바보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다만 우리보다 앞선 사람들이 알아낸 사실들을 하나하나 배우고 익혀가는 중이라는 것뿐이죠. 이걸 멋지게 표현하면 거인의 어깨에 올라탄 작은 난장이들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만 솔직하게 인정하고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는 좀 더 많은 사실들을 더 합리적이고 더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죠. 스스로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 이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일이긴 합니다. 2015년 10월 28일 맑은 아침, 무엄하게도 우리 모두가 바보라는 이야기로 시작하는 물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